안녕하세요. 알고 보면 쓸모있는 세상의 잡다한 지식, 알쓸세잡입니다. 이승기와 소속사 후크 엔터테인먼트가 전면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12월 18일 이승기가 후크의 내용 증명을 보낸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이후 후크는 내용 증명을 받은 사실을 인정하고 관련 자료를 검토하고 답변을 준비 중이며 쌍방 간의 오해 없이 원만하게 문제를 마무리 짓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정산에 관련한 사소한 다툼 정도로만 보였습니다. 하지만 21일 디스패치가 내용 증명에 대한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 보도하며 상황이 뒤집혔습니다. 이승기는 후크에 소속된 18년 동안 단 한 번도 음원 수익에 대해 제대로 정산받지 못했으며 이승기는 27장 앨범의 음원 수익 내역을 공개하고 수익금을 정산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날 오후 후크의 권모 대표는 최근 언론을 통해 사실 여부를 떠나 많은 분들께 면목이 없다며 모든 것이 제 불찰이고 부덕의 소치이기에 부끄럽고 죄송스러운 마음이라고 사과했습니다. 이어 법적으로 책임져야 할 부분이 명확히 확인되면 물러서거나 회피하지 않고 모든 책임을 지겠으며 소속 연예인들의 연예 활동에 지장이 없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며 모든 분들께 더 이상의 심려를 끼쳐드리는 일이 없도록 더욱더 주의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승기의 과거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승기는 한 방송에서 출연료가 얼마인지 모른다. 아직도 저를 고등학생 취급하는 분들이 있다. 등의 과거 발언이 재조명되는 가운데 이승기 노예 계약서를 둘러싼 논란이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18년간 음원 정산이 0원이었다는 주장이 나오는 가운데 이승기는 정상의 자리에 오른 톱스타였음에도 불구하고 왜 지난 18년간 침묵을 했는지에 대한 배경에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를 놓고 예능 프로그램에서 했던 이승기의 발언에 대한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 JTBC 아는 형님에서 이승기는 싱어게인 시즌2가 잘 됐으니까 출연료가 올라가냐는 질문을 받고 본인은 출연료를 얼마 받는지 모른다고 답했었습니다. 이승기는 셈에 어두웠던 걸까요? 알고도 침묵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상당히 의심이 되는 발언입니다. 또한 이승기는 집사부일체를 진행할 당시 전문가 김창옥에게 저도 소통이 어렵다고 느끼는 관계가 있다. 제가 어느새 18년 차 가수가 됐으며 저도 어느 정도 나이도 먹고 성장도 했는데 선배들과 어른들 몇몇 분은 저를 아직도 그때의 고등학생으로 여기고 대한다. 이건 내가 고등학생일 때 들을 법한 이야기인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소통이 힘들 때가 있다. 지금 상황에서 해당 이야기의 대상이 권 대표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너무 어렸을 때 데뷔를 했고 그때 맺어진 관계가 이어져 오면서 변화를 가져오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고등학생 때 맺어진 상하 관계가 주도권을 쥔 쪽에선 당연하게 느껴졌을 수 있고 반대로 자신의 상황이 달라지면서 변화를 시도할 필요를 느꼈던 이승기에게 제3자가 이해하기 어려운 버거움이 존재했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한편 이승기의 열린 마음에 대해 안타까워하는 동료의 증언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악 프로듀서 팀 캡틴 플래닛 멤버이자 기타리스트 이병호는 21일 자신의 SNS에 오늘 나온 승기의 기사를 보고 하루 종일 마음이 좋지 않고 기사를 읽는 동안 승기가 지금까지 어땠을지 생각해보면 마음이 너무 먹먹하다고 안타까워했습니다. 자신 또한 정산을 받지 못했다고 주장한 이병우 역시 6집 앨범 작업을 하고 작업비를 정산받지 못했을 때 마음이 무척 힘들었지만 승기를 애정하는 마음에 문제 삼고 싶지 않았다. 그러나 이 일에 관해 알게 된 승기가 마음 아파하며 많이 울었다는 얘기를 듣고 괜한 얘기를 했나 싶어 많이 힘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18년이란 시간 동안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일로 승기가 혹시라도 상처 입거나 더 이상 부당한 일을 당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라고 걱정하며 언제나 멋진 아티스트 이승기를 음악 동료로서 응원하고 기도한다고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후크 엔터테인먼트 권 대표는 사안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 권 대표는 현재 언론에 보도되고 있거나 세간에 떠도는 이야기들에 대해 구체적으로 사실관계 확인해 드리는 것이 도리이나 현재 사실관계 확인을 위한 정리 단계 인정과 앞으로 법적으로 다뤄질 여지도 있어 입장 표명을 자제하는 부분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이로 인해 이승기가 18년 동안 137곡을 발표했지만 음원 수익은 0원이었다는 주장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법적 대응을 지켜봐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게다가 내용 증명 발송 후 후크 측의 반응도 팬들에게 충격을 줬는데요. 디스패치는 이승기가 내용 증명을 보냈다는 소식을 들은 권 대표가 내 이름을 걸고 죽여버릴 거야. 내 나머지 인생을 이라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권 대표님이 제가 음원 관련 내용 증명 보낸 걸로 화가 많이 나셔서 본인 이름과 인생을 걸고 절 기필코 죽여버리겠다고 하신 것. 정산서는 1년 동안 반응이 없으셔서 정당한 권리를 찾고자 취한 행동인데 어떻게 그런 협박을 하시냐고 말했습니다. 실제 이 같은 발언들이 오갔는지도 팬들은 궁금해하는 상황이죠. 하지만 지금 보면 이해가 안 되는 영상이 있습니다. 바로 2018 연예대상을 수상한 이승기의 당시 수상 소감인데요. 제 최고의 인복인 저의 인생 사부인 후크 엔터테인먼트 권진영 대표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아무것도 아닌 고등학교 시절부터 저를 데려다 가수로 데뷔시켜 주시고 라며 눈물을 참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영상으로만 보면 이 둘의 관계는 상당히 가까워 보이는데요. 이런 사태가 벌어졌다는 게 믿기지가 않습니다. 오늘 이슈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